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준서원의 레준보입니다.
저는 서준선의 면봉입니다. 네, 제가 오늘 찍어주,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면봉과 같이 이 큰 아파트에 왔습니다. 여기는 저 보이십니까? 네, 돌려보세요. 저기 있는 놀이터에서 한번 놀아보는 어, 네, 재미나 재미나게 한번 놀아볼 겁니다. 네, 그러면 바로 한번 면봉과, 네, 지금 제 동영상 찍어주는 면봉과 함께 놀이터에서 재미나게 한번, 네, 저 놀이터에서 재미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네, 여러분, 지금 면봉과 함께 이동 중입니다. 지금 네, 여긴 제 자전거인데요. 그냥 여기다 두고 갈게요. 네, 아 저기 있는 사람들은 유튜브에 나오면 안 되니까 잠깐 스탑할게요. 이렇게 생긴 놀이터입니다. 이 놀이터에서 한번 재미나게 놀아보고 또 많은 실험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점점 놀이터에 가까워집니다. 아. 네, 여러분, 지금 엄청 더워요. 아우. 네, 이렇게 생긴 놀이터입니다. 네, 여러분.
네, 시작.
네, 여러분. 이렇게 큰, 크고 또 재미난 놀이터에 왔습니다. 면봉과 함께 놀이터에 왔는데요. 이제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제가 한번 여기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놀이터에 올라가서 면봉이 먼저, 네, 이렇게 여 위로 올라가서 뛰어 내려오는, 네, 점프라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Let's go!
Let's go. 엄청 뜨겁습니다. 지금 더워가지고,
뭐야, 벌레?
어, 지금 햇볕, 햇볕.
벌레, 죽은 벌레가 많습니다, 여기.
네, 여기 죽은 벌레들.
으, 징그러워.
으, 으, 징그러.
으,
으. 아무래도 이 실험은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으.
네, 여러분, 지금 햇빛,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해서 지금 제가 지금 손을 막고 있습니다. 이 손으로 막을게요. 네, 어우. 네, 저도 잘 안 보여요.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떨어져야죠. 떨어집니다. 네, 따가울 겁니다. 그럼 바로 뛰어들어야겠죠? 자, 쓰리, 투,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여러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뭐 하는 거야? 여, 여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라고.
왜?
그래야 돼. 그게 우리 미션이야.
아, 싫어.
다시 해.
아, 싫어. 아, 징그러워.
다시 해. 다시 해. 내가, 내가 할게. 십오 분.
아, 내가, 내가 할게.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자, 찍어줘. 네, 여러분, 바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거기를 막는 게 아니야. 여기를 막아야 돼. 여기, 여기 햇볕 가리니까.
응.
잠깐만요. 아, 뜨거워. 굉장히 여기에 굉장히 많은 모기들이 살고 있습니다. 모기들이 네, 죽은, 아, 뜨거워! 아, 오, 왜 이렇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예, 네, 여기서 삼겹살을 구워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우! 아우! 네, 여러분, 여기서 바로 한번 떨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져. One, two, three, go!
자, 액션 영화처럼.
One, two, three, 액션!
어! 어! 와! 우와! 아, 네, 여러분. 네. 면봉과 함께 같이 네, 놀아봤는데요.
면봉이 다시,
이제 면봉한테 제가, 네, 면봉한테 제가 시범을 보여줬으니 면봉이 다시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봉이 다시 시도.
야, 빨리 해! 빨리, 빨리! 떨어져. 쓰리, 투,
너, 떨, 너 떨어졌지, 여기서 딱.
어.
three, two, one, go, let's go!
엄청, 엄청 좀 크지 않, 높, 높지 않나요?
네, 높습니다.
네, 아, 생각보다 높습니다.
생각보다 높아요.
이제 요 위로 올라가서, 네, 카메라를 걸칠 곳을 찾아야 되는데, 아, 여긴 아닌 것 같다. 네, 그냥. 네, 여러분, 지금까지 서준소원의 레준보이였습니다.
저는 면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